2025년 8월 26일 오전 4시 17분 비트코인 매매. 일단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부터 얘기하자면 여기 구간, 저점을 살짝 깨는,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이 구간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라인인데 결과적으로 이게 나왔고 저는 일단은 익절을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큰 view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은 여기선 10만 9,500선을 하나 추가를 했는데 여기 구간을 뚫지 못하면 결과적으로 상승장으로 이어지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차트가 지금 현재로서 보면 거래량이 많으니까 거래량 많은 곳을 어느 정도 배제하고 이런 식으로 본다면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지금 줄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 봐서는 차트가 어떻게 진행할 것 같다를 얘기를 했었을 때 저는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아무래도 여기에 도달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10만 7,652 그리고 10만 6,800 그리고 10만 6,500 여기 라인 도달할 가능성이 좀 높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드리자면 지금 차트가 진행함에 따라서 제가 그어놓은 지지 저항선들, 이 흰색 선이 지지 저항선인데 이 흰색 선 라인으로 해서 지지 저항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승장으로 되돌리려면 적어도 제가 생각하기론 이 10만 6,800과 10만 9,500 여기 라인을 뚫어야 상승장으로 완벽한 상승장 전환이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보수적으로 매매를 들어가는 게 맞고, 상승장 전환에 대해선 이 두 라인을 뚫지 못하면 상승장이 아니다, 가짜 상승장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무빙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해서 여기에서처럼 지금 현재처럼 이런 식으로 무빙을 쏜다 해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숏 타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그렸던 이 두 추세에 대해서 여기 이 라인, 이 상단 라인에 맞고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근데 맞고 떨어져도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는 그건 차트가 진행돼 봐야 보이겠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정도로 얘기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숏 포지션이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 왜냐면 어제 말했던 구간인 여기 라인을 뚫고 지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 자체도 뭐 거래량이 많이 터진지 안 터진지를 아마 체크를 해보면 여기 구간을 빼고 놓더라도 거래량이 올라갈 때는 줄어들었고 올라갈 때는 줄어들었고 내려갈 때는 거래량이 올라갔기 때문에 아직 떨어질 구간이 조금 더 남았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만약에 반등이 온다 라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일단 1차적으로는 여기 채널에서 상승을 해야 되고, 그리고 106,800과 109,500을 뚫어야 완벽한 상승장 컨펌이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부딪히더라도 짧은 조정을 주고 한번 다시 올리는 그런 무빙이 나오지 않는 한 큰 상승장, 그러니까 완벽하게 상승장 컨펌이 된다라고 하는 그 구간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 지금 제가 그은 지지 저항 라인인데 이게 이 지지 저항 라인에서 천천히 보자면 이 지지 저항 라인에서 어떻게 보면 저항이 벌써 하나, 둘, 이 channeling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8개. 여기까지 8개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서 한 번에 어느 정도 뚫지 않는 이상은 한 번에 뚫고 이렇게 지지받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가더라도 계속 이렇게 흔들기를 조금 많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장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어려운 장에서 확실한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왔다 갔다 했다가 시드가 갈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아닌 이상 매매를 조금 천천히 봐야 될 것 같고, 너무 빠르게 매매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정도로 얘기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큰 시간으로 보자면 일봉 기준에서는 뭐 202평 위에 있지만 4시간봉 기준에서는 202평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 밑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갈 거였으면 여기에서 조정을 짧게 받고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밟으면서 이평 라인 밟으면서 이평 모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게 결과적으로 실패를 했고, 여기에서 올라간 만큼보다 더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정말 큰 view로 보자면 이런 식으로 view로 봤을 때 지금 벌써 1대1 자리는 이미 지나간 상태고, 이렇게 보면 열어둬야 될 자리가 결과적으로 또 겹치는 라인이 어디다? 1.618인 10만 7,600의 자리, 여기에 자리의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저는 이미 찍어둔 자리지만 이 세 구간 도달할 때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것 같고, 만약에 반등한 지금 라인을 보면 계속 1.13 이 라인에서 반등을 결과적으로 주기는 했습니다. 1.13 라인에서 반등을 줬긴 했기 때문에 만약에 올라간다 한들 올라가도 618 자리, 그러니까 618 자리가 거의 여기랑 비슷하기 때문에 10만 5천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정도로 판단을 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U자 상승을 한다, 이런 식으로 U자 상승을 한다라고 저는 가정을 어느 정도 했었을 때, 그랬을 때는 가짜 상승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것 같고, 어거지로 끌어올리는 그런 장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많이 흔들면서 나오는 장이 나와야 진짜 상승이구나를 생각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U자 상승은 아무래도 가짜 상승이기 때문에 이 고점 주변 라인에선 무조건 숏 들어가야 된다. 무조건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고 밑으로 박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디처럼, 여기처럼, 여기 자리처럼 흔들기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기 많이 하는 장에서 좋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는 게 맞다 정도로 설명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얘기했던 그 구간들 중에 설명을 하나 안 한 게 있는데, 10만 9,500, 11만 9,500짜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전 차트에서 지지 저항이 어느 정도 나왔다, 여기가 매물대 라인이다 라고도 판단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흔들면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저항 한번 맞고 다시 올려도 이곳을 지지를 해야 이게 진짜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지금 거래량으로 봐선 밑으로 한번 더 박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서 밑에서 롱거래를 받고서 뭐 이런 식으로 흔들기를 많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
이런 식으로 만약 진행이 됐을 때 여기 결과적으로 여기 109,576짜리 여기 자리를 밟고 올라서고 지지받는 것까지 체크를 해야 이게 진짜 상승으로 컨펌이 됐다라고 예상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막 차트가 원하는 자리까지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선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배율을 낮추면서 매매를 하는 게 맞고, 좋은 자리가 아닌 경우에, 그러니까 단타로 들어갈 경우에 그게 맞고, 그러고 여기에서 지금 현재 이평 라인을 뭐 이런 식으로 지금부터 만약에 이렇게 위쪽으로 모은다 라고 해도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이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만약 여기가 아니더라도 이 추세 라인 주변이나 109,500 라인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정말 확실한 이런 양봉 캔들이 두 개가 나오는 거가 아닌 이상, 여기에서 올렸던 것처럼 이런 양봉 캔들이 두 개가 딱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고점에 대해서 고점을 가려면 결과적으로 넘어야 되는 산이 11만 9,500이다 정도로 생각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밑으로 박는다면 저는 일단은 뭐 이미 깨진 자리지만 이 두 군데에서는 롱을 이제 받지 않을 예정이고, 11만 구간에서 한번 롱 받고 짧은 손절을 하더라도 뭐 한 1% 미만으로 손절을 할 것 같고, 11만 구간에서 롱을 한번 받고 그 다음 자리는 이제 10만 7,600과 10만 6,800 그리고 10만 6,500 이 자리에서 롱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에 대해서 뭐 받아먹은 거래량에 대해서 제가 좋아하는 이런 캔들 모양, 그러니까 저점을 형성하고 이 다음번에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여기를 한 번 더 깬다, 그래서 새로운 저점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올라갈 때 여기 구간 빼고 보면 올라갈 때 여기에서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밑으로 박는 게 저는 좋지 않다, 한 번 더 밑으로 갈 가능성을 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거래량이 만약에 근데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오고 차트도 위로 올라간다면 그때 돼서는 생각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거래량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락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거래량이 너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캔들 모양마저도 이 구간, 이게 channeling line인데 여기 구간에서 결과적으로 뚫으면서 명확하게 거래량이 나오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떨어질 가능성을 조금 더 보고 있기는 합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를 이탈했을 때 이제 밑으로 박는 모양을 보여주지만 계속 끌어올리는 캔들을 만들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거래량이, 양봉 거래량이 크게 나오는 건 아닌 이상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높게 형성이 됐어야 되는데 양봉 나왔을 때 거래량이 근데 밑으로 박는 걸 본 이상 아직까지는 올라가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